어르신, 어디 가시려고요?
가긴 어딜 가? 요 앞이 우리 집인데 우리 집까지.
아유, 집에는 왜 가시려고?
우리 마누라 귀 빠진 날이야. 일찍 오래. 빨리 좀 열어줘.
조금 불안하신가? 아침에 통화하시는 거 봤는데 일단 달래봐야겠다. 어르신, 오늘 찰흙으로 그릇 만들기 하는데 그때 예쁘게 만들어서 아내분께 선물하면 어떨까요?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어떻게 가서 만들어 볼까요?
참.
선물해드리면 아주 좋아하실 거예요.
아, 네.
아, 어르신, 얼마나 찾았다고 색칠 공부하시다가 여기 오시면 어떡해.
아, 저 오늘 우리 마누라 귀 빠진 날이라고. 아주 빨리 보내줘.
아, 일단 나가요. 여기서 나가야 돼.
아, 내 말 못 알아들어.
아, 알겠어요.
우리 마누라 귀 빠진 날이라고. 아, 빨리 보내줘.
네. 일단 나가요. 여긴 아니니까 나가요.
나 이거, 나 이거 참나.
보내드릴게. 나가자. 네, 나가요. 나가요.
아이고, 나 이거. 아, 우리 마누라 오늘 귀 빠진 날이라니까. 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귀 빠진 날 축하해줘야지. 아이고, 가자, 가자. 어르신, 색칠 공부 재미없으세요?
색칠 공부는 여자들이나 좋아하지 남자들은 좋아하지 않아요. 아니,
그러셨구만. 아유. 그럼 우리 활동적인 프로그램 할까요?
응?
저랑 밖으로 나가봐요.
어, 그러지.
우리 어르신은 젊었을 때 무슨 일 했어요?
나?
응.
나 군인이었지.
우와.
나 군생활 오래 했어. 연금도 많이 타.
이야.
나 힘도 좋아요.
응. <laughs> 맞았어. 오, 뽀빠이 근육이시다.
아, 아,
<laughs> 이야, 멋지시네. 군인 아저씨. <laughs> 음, 저 어르신 옛날에 군인이셨다고 했지? 아무래도 어르신이 좋아할 만한 활동을 찾아봐야겠어. 오늘도 만들기 하자고 하면 또 나간다고 하실 거야. 음, 오늘은 어르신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해봐야겠다. 어르신, 저 좀 도와주세요. 이 박스 옮겨야 되는데 너무 무거워요.
그래?
어.
그럼 내가 도와줘야지.
아, 정말 감사해요.
어, 힘쓰는 건 내가 잘해.